그대여 잘 들으라. 지금 그대가 내뱉는 그 말이 내 자식의 마음에 돌덩이가 되느니라. 그 무심한 말 한 줄이 그대는 잊겠지만 내 자식은 평생을 짊어지고 가느니라. 그대는 가벼운 농이라 여겼으나 그 말이 뿔이 되어 마음속 어둠을 키우느니라. 그대가 던진 조롱은 시간이 흘러도 상처로 남고 그 상처는 살이 되지 못한 채로 늘 그 자리에서 썩고 또 썩느니라. 그대가 자랑이라 말했으나 그 자랑은 내 자식의 비교가 되고 그 비교는 자책이 되고 그 자책은 열등이 되어 자기 자신을 미워하게 되느니라. 그대는 단지 훈계라 했으나 그 훈계가 채찍이 되어 내 자식을 죄인처럼 만들었느니라. 그대여 자리를 고요히 하고 마음을 낮추어 듣거라. 그대는 지금도 말하고 있으나 그 말이 무엇을 낳는지 알지 못하느니라. 그 말이 씨가 되어 뿌려지면 마음밭에서 꽃이 피기도 하고 가시나무가 되기도 하느니라. 그대가 칭찬 없이 쏟아낸 말은 아이에게 열매가 되지 못하고 오히려 쓴 뿌리로 남아 자기를 의심하게 하며 자신을 부끄러워하게 하느니라. 그대는 잘못을 짚어주려 하였으나 그 말은 손가락이 되어 아이를 가리키고 탓하게 되었고 그 탓은 분노를 낳고 그 분노는 자신을 향해 돌이켜지니 스스로를 벌하는 마음이 일어나느니라. 그대는 아무렇지 않게 던진 말이 그 아이에게는 하루를 망치는 독이 되었고 그 독은 몸보다 먼저 마음을 해치며 결국 그 아이는 그대가 바라는 사람이 되지 못하고 그대가 무서워하는 사람으로 바뀌느니라. 그대는 늘 바른 말이라 말하나 바름은 칼이 아니요 바름은 길잡이여야 하며 그 길은 아이가 스스로 걷도록 인도하는 것이지 억지로 끌고 가는 밧줄이어서는 아니 되느니라. 그대는 한 번의 꾸지람으로도 아이의 마음을 닫게 만들 수 있고 한 번의 조롱으로도 아이의 자존을 무너뜨릴 수 있으니 그대의 말은 마치 산 위의 돌처럼 잘못 굴러가면 아이의 마음을 깔아뭉개는 흉기가 되느니라. 말은 날아서 퍼지고 말은 뿌리처럼 남으며 말은 그림자처럼 따라다니고 말은 그 사람의 얼굴이 되느니라. 아이의 눈은 그대의 말에 머무르고 아이의 귀는 그대의 말에 쏠리며 아이의 마음은 그대의 말에 흔들리니 그대는 입을 열기 전 그 말이 향기인가 독기인가 곰곰이 살펴야 하느니라. 말은 부딪히지 않고도 상처를 주며 말은 치지 않고도 피를 나게 하며 말은 침묵보다 무거울 수 있고 말은 외면보다 차가울 수 있으니 그대는 부디 말에 자비를 담으라. 그대는 조용히 생각하라. 그대가 지금 내뱉은 그 말, 누가 들으면 웃을지 몰라도 내 자식은 울고 있느니라. 그대는 아무렇지 않게 말했으나 그 말은 아이의 가슴 속에 박혀 오랫동안 스스로를 작게 만들며 스스로를 깎아내리게 하느니라. 그대가 지금 하고 있는 그 말, 아이의 생각을 멈추게 하고 아이의 기운을 꺾고 아이의 호흡을 짧게 하며 아이의 걸음을 무겁게 하느니라. 그대는 왜 그리 쉽게 말하는가? 그 말이 칼인지도 모른 채, 그 말이 흙탕물인 줄도 모르고, 그 말이 어둠인 줄도 모르고, 그 말이 짐이라는 사실조차 깨닫지 못한 채 아이에게 자꾸만 무언가를 씌우려 하느니라. 이것도 하라. 저것도 하라. 왜 그리 못하느냐? 누구는 벌써 해냈다. 너는 왜 이 모양이냐? 그대는 자신이 말한 줄도 잊겠지만 그 말은 아이 마음에서 자기 자신을 무가치하게 여기게 만들고 삶을 포기하고 싶게 만들며 살아있어도 살아있는 게 아니게 만들고 웃고 있어도 웃는 것이 아니게 하며 꿈을 말하지 못하게 하고 사랑을 믿지 못하게 하고 세상을 등지게 하느니라. 그러니 그대여, 입을 열기 전에 생각하라. 지금 하고 있는 그 말이 혹여 내 자식의 삶을 무겁게 하지 않는가. 지금 뱉고 있는 그 말이 혹여 내 자식의 가슴에 짐이 되지 않는가. 부디 말은 다듬어 전하고 마음은 가볍게 나누라. 그대는 아이를 살리는 말을 하라. 그대는 아이를 지켜주는 말을 하라. 그대는 아이를 믿어주는 말을 하라. 그 말이 바로 꽃이고 그 말이 바로 그늘이며 그 말이 바로 집이 되느니라. 아이의 마음은 작은 그릇 같아서 조금만 독이 닿아도 넘쳐 흐르고 조금만 무게를 더해도 금이 가고 조금만 불을 대어도 타버리니 그대는 따뜻하되 뜨겁지 않게 하고 정직하되 날카롭지 않게 하며 자상하되 억지스럽지 않게 하라. 그래야 말이 말이 되고 그래야 말이 사랑이 되며 그래야 말이 인연이 되고 그래야 말이 복이 되느니라. 그대는 왜 자꾸 상처를 반복하는가? 왜 자꾸 그 말로 아이의 마음을 찌르는가? 왜 자꾸 아이의 가능성을 눌러 꺾는가? 그대의 말이 내 자식의 인생에 짐으로 남는 것을 모르겠는가? 말은 돌아온다. 말은 때를 따라 열매를 맺고 그 열매는 그대가 아니라 그 아이가 먹게 되느니라. 쓴 말은 쓴 열매를 맺고 부드러운 말은 단 열매를 맺느니라. 그 열매가 그대의 입이 아니라 아이의 입으로 들어가니 부디 단말의 씨앗을 뿌리라. 부디 향기로운 말의 싹을 틔우라. 부디 따뜻한 말의 열매를 맺게 하라. 그대의 말은 그대의 지혜로 포장하지 말라. 그대의 말은 그대의 경험으로 강요하지 말라. 그대의 말은 그대의 과거로 아이의 미래를 재단하지 말라. 그대는 단지 아이의 마음 곁을 지키는 나무이고 그대의 말은 그 그늘을 넓히는 잎이 되어야 하며 그 잎은 아이가 숨 쉴 수 있도록 바람을 머금고 햇살을 나누어야 하느니라. 말이란 참으로 깊고도 무거우니 그 무게를 모르고 던지면 아이의 삶을 짓누르게 되고 그 깊이를 모르고 휘두르면 아이의 숨통을 조이게 되느니라. 그러니 그대여, 말을 삼키는 인내를 배우라. 말을 아끼는 지혜를 닦으라. 말을 고르는 자비를 익히라. 그리고 그대가 정말 사랑한다면 그 사랑은 말이 아니라 눈빛이 되고 기다림이 되고 침묵이 되어야 하느니라. 그대의 말보다 그대의 품이 더 크고 넓기를 바라며 그대의 충고보다 그대의 믿음이 더 깊고 단단하기를 바라며 그대의 지적보다 그대의 수긍이 더 먼저이기를 바라며 그대의 질책보다 그대의 미소가 더 자주 피어나기를 바란다. 그리하면 아이는 말 속에서 상처 입지 않고 말 밖에서도 흔들리지 않으며 말의 무게에 짓눌리지 않고 말의 향기에 머물게 되느니라. 그러니 다시 말하노니 지금 그대가 하고 있는 그 말이 내 자식에게는 무게요 짐이니라.
그 짐을 스스로 져야 하는 자가 아이 자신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게 하라. 부디 그대는 짐을 내려주는 말을 하라. 어깨를 가볍게 해주는 말을 하라. 스스로 걸어가게 하는 말을 하라. 아이의 눈을 빛나게 하는 말을 하라. 그 길이 곧 부처의 길이요. 그 말이 곧 자비의 말이니라. 그대의 한탄은 한순간이었으나 그 소리는 내 자식의 잠 속까지 따라오며 숨결 속까지 흔들어 놓느니라. 그대는 충고라 말했으나 그 충고는 가시가 되어 아이의 가슴에 깊이 박히고 그 가시는 자라며 마음을 찌르니 하루가 멀다 하고 피를 흘리느니라. 그대는 사소한 말투라 했으나 그 말투는 벽이 되고 그 벽은 마음을 가두며 혼자라는 감옥에 아이를 들여보내느니라. 그대는 진실을 말한 것이라 했으나 그 진실은 너무 날이 서서 그대가 바라던 변화를 끌어내지 못하고 오히려 입을 다물게 하며 눈을 돌리게 하며 귀를 닫게 하며 가슴을 닫게 하느니라. 그대의 마음이 급하였기에 그 말이 가시가 되어버렸고 그 가시는 눈에 보이지 않으니 그대는 모른다 하겠지만 아이의 마음에는 피가 흐르고 있으니 어찌 모르고 넘기려 하는가. 그대는 세상을 산 어른이라 자부하나 내 자식은 이제 막 세상에 발을 디뎠으니 그대의 경험이 모두 옳다는 착각은 아이의 가능성을 꺾는 칼이 되느니라. 그대의 기준이 옳다 하여 그 기준에 아이를 맞추려 들면 그 틀은 족쇄가 되고 그 족쇄는 자아를 누르고 그 누름은 반항으로 바뀌고 그 반항은 점차 무기력으로 흐르느니라. 그대는 칭찬을 아꼈고 비판을 쉽게 내뱉었으니 아이의 마음에는 늘 허기와 상처가 함께하느니라. 그대는 아이를 강하게 키운다 했으나 그 강함은 두려움 위에 세워졌고 두려움은 언젠가 분노로 바뀌고 그 분노는 그대가 감당할 수 없는 날에 터지고야 마느니라. 그대는 아이를 위해서라 했지만 그 아이는 묻는다. 정말 나를 위해서인가? 아니면 그대의 불안과 미련을 내 삶에 끌어다 놓은 것인가? 그대의 말이 옳고 그대의 뜻이 깊다 해도 그대의 마음이 고요하지 않으면 그 말은 칼이 되어 마음을 찌르느니라.
그대는 부모가 아님에도 아이를 평가하였으니 그대의 말은 간섭이 되었고 그 간섭은 부담이 되었고 그 부담은 족쇄가 되었느니라. 아이를 아끼지 않으면서 아끼는 척 말하지 말라. 관심 없는 말은 독이 되며 비껴간 애정은 오히려 독하니 함부로 말을 올리지 말라. 말은 귀로 들어가지만 심장에 닿기도 하며 때로는 뼛속 깊이 스며들어 평생을 흔들기도 하느니라. 그대는 말의 무게를 알지 못한 채 날마다 쏟아내고 있으나 그 말이 어린 심장에 머물러 시간이 지나도 빠져나가지 못하니 말이 칼보다 깊이 남는다는 것을 이제는 깨달아야 하느니라. 그대의 눈빛과 표정, 그대의 억양과 침묵, 그 모두가 말이 되니 말하지 않더라도 아이의 마음은 이미 흔들리고 있으니 부디 자비를 지니라. 아이를 대할 때는 존중으로 입을 열고 이해로 귀를 기울이며 인내로 눈을 맞추어야 하느니라. 그대는 서두르지 말라. 그대의 말 한마디가 아이의 내일을 막기도 하고 길을 터주기도 하느니라. 말은 살아있고 말은 씨앗이며 말은 짐이요 때로는 날개가 되느니라. 그대는 내 자식을 들었다 놓았으니 그대의 말이 부처의 말이 아니면 함부로 입을 열지 말라. 그대의 조언이 사랑이 아니면 잠시 입을 다무는 것이 오히려 큰 자비가 되느니라. 말로 사람을 키울 수 있고 말로 사람을 망칠 수도 있으니 그대는 말을 앞서지 말고 마음을 앞세우라. 사랑이 담기지 않은 말은 의도가 아무리 곱더라도 상처가 되고 그 상처는 반복될수록 깊어지고 굳어지느니라. 자식이란 마음으로 빚는 조각상이니 그대의 말이 그 조각의 모양을 좌우하느니라. 이름 모를 타인의 말보다 가까운 이의 말이 더 깊이 남고 때로는 부모보다 더 아픈 말이 스승과 이웃의 입에서 나옴을 그대는 알지 못하느냐. 말은 되돌릴 수 없고 말은 뿌리처럼 남으니 부디 말하기 전에 그 말이 짐이 되지 않도록 마음의 눈으로 헤아려 보라. 오늘 그대가 한 말이 아이의 마음속에 남아 내일의 행동이 되고 그 내일이 다시 인생이 되느니라. 그대는 지나가는 대화였다 생각하겠지만 아이에게는 인생의 장면으로 평생을 다시 떠올릴 기억이 되느니라.
그러니 지금 그대가 하고 있는 그 말이 내 자식에게는 무게요 짐이니라. 그 무게를 견디지 못해 스스로를 미워하게 되지 않기를, 그 짐을 풀지 못해 어둠 속을 헤매지 않기를. 그대는 바람처럼 말하되 그 바람이 아이의 등을 밀지 말고 그 아이의 등을 감싸주는 따뜻한 바람이 되게 하라. 그대는 빛처럼 말하되 그 빛이 아이의 눈을 멀게 하지 말고 그 눈이 앞을 볼 수 있도록 길을 비추는 등이 되게 하라. 그대는 꽃처럼 말하되 그 향기가 아이의 삶을 맑히게 하라. 그대는 돌처럼 말하되 그 단단함이 아이의 기둥이 되게 하라. 그대는 강물처럼 말하되 아이의 마음을 씻어내는 물이 되게 하라. 그대는 나무처럼 말하되 아이의 쉼터가 되게 하라. 그러니 그대여, 오늘부터 말이 무기 되지 않게 하라. 오늘부터 말이 짐 되지 않게 하라. 오늘부터 말이 사랑이 되게 하라. 말 한마디로 아이를 안아주고, 말 한마디로 아이를 지켜주고, 말 한마디로 아이의 어두운 길에 불을 밝혀주어라. 그것이 참된 어른의 말이며, 그것이 자비의 말이며, 그것이 바로 부처의 말이니라.